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쑥쑥 올려줄 육쌤이 왔습니다. 이번 시간 네 자리수 세 번째 시간, 각 자리 숫자는 얼마를 나타낼까요? 와 각 자릿값을 덧셈식으로 나타내 볼까요? 에 대해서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각 자리 숫자는 얼마를 나타낼까요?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가 한 숫자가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1356이라고 네 자릿수가 하나 나와 있죠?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1000의 자리부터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이거부터 볼까? 우리가 1356이라고 하는 거는 1000의 자리는 1, 100의 자리는 3, 10의 자리는 5, 1의 자리는 6으로 되어 있는 네 자리 수인 거죠. 그러면은 1000만 따로 봤을 때 우리가 1000이 몇 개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1000을 나타내야 되니까 1000이 하나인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00의 자리가 3을 나타내려면 얘는 100의 자리가 몇 개가, 100이 몇 개가 있어야 되죠. 그쵸? 100이 3개, 300이 돼야 되겠죠. 10의 자리가 5를 나타내려면 10이 몇 개? 그죠? 10이 5개여야지만이 50을 나타낼 수 있고, 1의 자리가 6을 나타내려면 낱개가 6개가 필요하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넘어와서 우리 1 같은 경우는 1은 1000의 자리 숫자이고 이 수는 1000을 나타내는 걸 알 수 있고요. 3은 100의 자리 숫자이고 이것은 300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5는 10의 자리 숫자이고 얘는 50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6 같은 경우는 1의 자리 숫자이고 6을 나타냅니다. 이거를 우리가 덧셈으로 이제 표현을 할 건데 1356은 1000과 300과 50과 6의 덧셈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이거를 덧셈으로 한번 다시 나타내 볼게요. 각 자릿값을 덧셈식으로 나타내 볼까요? 여기에서도 다른 숫자로 한번 덧셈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4259라는 숫자가 나와 있죠? 여기에서 4259라는 수는 1000이 4개, 그러니까 4000을 나타내고 100이 2개, 그러면 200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10의 자리가 5, 그러면 50, 낮게 1의 자리 9이면 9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덧셈으로 한번 표현을 하면 4259는 4000 더하기 200 더하기 50 더하기 9의 덧셈식으로 나타내 볼 수 있겠죠. 문제를 풀며 이해해요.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2753을 수모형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넣으세요. 여기에 나와 있는 네 자릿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천 모양이 몇 개 있나요? 그쵸? 천 모양 2개. 백 모양은 몇 개 있나요? 백 모양이 많이 있죠. 이게 묶음으로 나타낸 거 보니까 이쪽은 5개를 나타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일곱. 백 모양이 7개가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리고 10 모양은 이렇게 5개. 그리고 1 모양은 3개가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1000이 2개, 그리고 100이 7, 그리고 10이 몇 개? 5개. 그리고 1이 3개인 수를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아까 우리 무슨 수라고 했었죠? 2753인 수라고 했었죠. 1번은 2는 무슨 자리수? 2는 그쵸? 천의 자리수이고 천의 자리수가 2인 경우는 몇 천을 나타낼까요? 그렇죠. 2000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100의 자리수는 우리가 7개라는 거 알 수 있었죠. 누구는 100의 자리 숫자이고 7은 100의 자리 숫자이고 몇 백을 나타낼까요? 그죠? 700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3번에 우리 5는 어느 자리에 있는지 알아볼까? 5는? 맞아. 10의 자리에 있고 그러면 몇십을 나타낼까요? 50을 나타내죠. 누구는 1의 자리 숫자이고 1의 자리 숫자 뭐인지 한번 살펴볼까? 그죠? 3은 1의 자리 숫자이고 그 다음에 얼마를 나타냅니다. 말 그대로 3을 나타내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여긴 2번, 여기 3번, 여기 4번 해서 마지막으로 이거 5번에 나와 있는 덧셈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2753은 누구의 덧셈식으로 되어 있다? 2000 더하기 700 더하기 50 더하기 3의 덧셈식으로 나타내 볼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에 우리가 각 자리의 숫자는 얼마일까요? 얼마를 나타낼까요? 와 그리고 각 자릿값을 덧셈식으로 나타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